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입니다. 벌써 칠월까지가 끝났고요. 이제 팔월인데요. 우와, 진짜 하늘 한번 보여드리면, 네, 지금 매미 소리도 엄청 들리고 있고, 하늘을 봐도 하얀 구름이 조금 보이긴 하지만 말도 못하게 뜨겁고 굉장히 습한 날씨를 예, 며칠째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말하길 또 걸어 다니고 하시다가 뭐 쓰러지시는 예, 분들도 꽤 속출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예, 자가를 이용하시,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이 아닌, 예, 걸어서 어, 주위를 다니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꼭 양산이나 부채, 그리고 이왕이면 별일이 아니시다 싶으면 어, 나중으로 미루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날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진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찌됐건 오늘 화요일이라 경매 물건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또 키게 되었고요. 어, 어떤 것들이 들어와서 구독자님들의 눈호강과 힐링을 시켜줄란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식물은 펜타스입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예, 가격은 오백 원이 올라서 이천오백 원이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숯을 보시면 예, 오백 원 정도는 더 받아도 되겠다라는 예, 그 정도로 그냥 그득 들어차 있고, 꽃망울도 아래부터 하면 꽃망울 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일곱, 여덟 개쯤으로 꽃볼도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십 센티미터 화분이 안 보일 정도로 그득 들어차 있는 모습이고, 키도 너무 웃자라지 않은 정도로 잘 들어왔어요. 구십 도를 꺾어서 보여드려도 이렇게 단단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어, 붉은색에 흰색이 섞인 거, 투톤으로 된 거, 그 다음에 분홍색, 아, 약간 연보라빛이 도네요. 연보라빛색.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연분홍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분홍과 흰색 투톤, 그 다음에 빨간색 해가지고 총 다섯 가지 색깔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 색깔에 상관없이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펜타스의 가격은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가을까지는 피고지고 반복하고요. 노지에서 월동하지는 않습니다. 네, 펜타스 가격 이천오백 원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채송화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요것도 여름꽃으로 보통 알려져 있고, 예, 유월 초쯤 혹은 오월 말쯤부터 시작해 가지고 한 시월 중순쯤까지는 피고 지고 계속 반복하죠. 우리나라 토종 채송화라 이렇게 겹꽃으로 꽃이 피고요. 예, 간혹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노지에서 월동이 돼서 나오기도 하지만, 예, 백 퍼센트 월동은 아니기 때문에 예, 월동되는 야생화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간혹 월동이 되거나 혹은 이제, 어, 다음에도 보고 싶으면 얼지 않게 한 십일월 전에는 실내로 들이셨다가 다음에 오월 말 유월쯤 됐을 때 또 빼시면 매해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색상은 분홍색, 뭐 주황색, 노랑색 뭐 요런 색으로 한 네 가지, 다섯 가지쯤 되는 것 같고요. 흰색은 뭐 극소수 한 두 포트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채송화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몬스테라 알보가 들어왔습니다. 예, 믿기지는 않으시겠지만 저희 가게에도 드디어 몬스테라 알보가 들어왔네요. 예, 무늬 몬스테라가 아닌 무늬, 아, 네, 몬스테라 알보고요. 진짜로. 근데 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 가격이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 알보가 왜 이렇게 싸지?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잎장 하나 보여드린 거 제외하고는 나머지 잎장이 색감이 예, 거의 다 녹색으로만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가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몬스테라 알보의 가격은 무늬 몬스테라보다도 거의, 어, 두 배, 세 배 정도는 가격이 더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보여드리면 줄기는 굉장히 두껍고 기근도 상당수 뒤로 많이 나와 있고, 예, 이렇게, 어, 잎사귀가 흰색으로 나오는 것들은 보통 이렇게 줄기도 흰색이 색이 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보시면 요거는 다 녹색이에요. 그래서 위에를 보시면 다 녹색 잎만 자리를 잡고 있고, 요 아래쪽만 잎사귀가 요렇게 한 두세 개 정도만 예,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잎이 한 열 장 정도 있는데 두세 장만 약간의 색깔이 비치는 요 정도의 모습. 총 네 포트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나머지 것들은 오히려 또 세 포트는 거의 흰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극소수만 이렇게 무늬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몬스테라 알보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십만 원입니다. 물론 가져가셔서 이제 잘 키우시다 보면 요런, 어, 줄기가 계속 색감이 나오면서 더 예쁜 무늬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이렇게 녹색 비중이 상당히 높다는 점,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몬스테라 알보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수박 페페가 또 입고되었습니다. 예, 여름하면 생각나는 과일은 뭐 참외, 수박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 수박의 무늬와 완전 흡사하기 때문에 이름 자체가 수박 페페라고 지어진 것 같습니다. 예, 잎장의 개수는 십 센티미터 포트인데도 한 일곱 장 정도, 여섯, 일곱 장 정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새빨간 줄기로 올라가서 잎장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에 들어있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수박 페페의 가격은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거의 수박 농장의 밭처럼 보여지는 예, 요런 수박 무늬들의 어, 떼샷의 모습이고요. 네, 이것도 추위를 싫어하기 때문에 어, 실내에서 어, 선선한 곳에서 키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직사광선을 너무 세게 맞아도 타들어가니까 예, 실내에 어, 창가 베란다나 혹은 이제 거실에서도 해가 좀 잘 드는 쪽으로 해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수박페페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하트호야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난 한 뭐 이, 삼 주 전에 들어왔던 것들은 이렇게 이 하트호야를 잎꽂이를 해서 이렇게 잎만 하나씩 되어 있는 하트호야들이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요 하트호야는 어 이제 뿌리가 내리고 뭐가 해서 자라더라도 이렇게 줄기가 새로 생성이 돼서 이런 하트호야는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줄기로 계속 여러 개의 하트호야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거를 사시는 게 아니고 요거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네, 근데 요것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보셔도 잎장이 한 일곱, 여덟 개쯤 자리를 잡고 있는 십 센티미터 포트인데 이 하트호야의 가격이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잎장 하나에 그러면은 결국엔 천 원도 안 하는 거잖아요. 잎장의 개수가 지금 네, 일곱, 여덟 개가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요것도 근데 이제 하나씩 잎장이 늘고 뭐 하는 걸 예, 하나씩 하나씩 끊어 가지고 요런 식으로 잎꽂이를 해서 또 키우실 수도 있고요. 예, 그냥 내버려 두시면 줄기가 길어지면서 쭉쭉 올라가서 넝쿨성으로 자랄 수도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잎사귀가 굉장히 빵빵하고 단단하게 되어 있고 호야처럼 예, 물을 많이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뭐 자주 주시는 것보다는 뭐 삼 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정도로 예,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트호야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필로도덴드론 종류인 플로리다 뷰티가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예, 숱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잎장의 개수는 한 뭐 네다섯 개 되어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천 원이 떨어진 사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예, 줄기도 저번보다도 뭐 그렇게 얇지는 않은 편이고요. 예, 잎장의 개수조차도 많은데 오히려 저번보다 가격이 천 원이 떨어졌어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예, 성장세가 굉장히 쭉쭉 예, 좋아지는 축도 있을 거고 아마 휴가철이라 예, 구매하시는 분은 거의 없는데 예, 물건들은 계속 나오니까 아마 가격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플로리다 뷰티, 예, 선이 예쁜 식물이고 점점 줄기가 자라면서 나중에는 뭐 넝쿨성으로 자라니까 예, 코코봉이나 수태봉 같은 걸 꼽아가지고 예, 그런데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접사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글록시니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색상은 뭐 이런 진한 보라색, 그 다음에 붉은색과 흰색의 투톤, 그 다음에 원톤으로 된 붉은색, 네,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이제 흰색과 붉은색이긴 한데 흰색 비중이 훨씬 많고요. 뭐 요런 식으로 한 세네 가지쯤의 어, 색상이 이루어져 있는 글록시니아가 입고가 되었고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요게 이제 하나의 모습입니다. 꽃망울, 꽃보리 보시면 뭐 한 다섯, 여섯 개 이상은 충분히 되어 보이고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그득 들어차 있는 모습입니다. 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오천 원에 지금 나왔거든요. 네, 구매를 해서 가시면 바로 비닐을 벗겨서 예, 통풍을 좋게 해주시고 예, 선선한 환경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워낙 습하고 덥기 때문에 잘못하면 금방 예, 물러지면서 녹아내릴 수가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글록시니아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일일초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검정 화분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예, 이런 큰 화분에 들어있고 거의 외목대처럼 줄기가 올라가서 예, 나누어지면서 이렇게 큰 사이즈로 일일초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요런 색, 예, 자색으로 된 거 한 가지의 색상만 입고가 되었고요. 예, 제 주먹과 비교해 보시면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일일초 전체적인 모습이 제 주먹 한 네다섯 개쯤은 들어갈 정도로 큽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는 일일초의 가격은 만 원이고요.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은 요거보다 덩치가 좀 작은 게 또 들어왔거든요. 그것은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큰 사이즈는 만 원, 십오 센티미터의 작은 사이즈는 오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또 이천 원입니다. 세 가지 사이즈가 들어왔다는 거. 예, 가을까지 피고 지고 노지에서 가능하고 노지에서 월동은 하진 않는 식물입니다. 일일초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국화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화경을 보시면 엄지손가락보다도 더 큰 예, 꽃이 한 요만하게 자라는 큰 꽃이고요. 색상은 뭐 요런 연한 분홍과 흰색이 섞인 거, 네, 그 다음에 요렇게 겹으로 되어 있는 찐 자주빛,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호수로 되어 있는 꽃, 그 다음에 겹으로 이렇게 진한 분홍색, 네, 호수로 된 또 주황색, 뭐 색깔도 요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모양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비닐이 씌워져서 숯도 굉장히 꽉 들어차 있는 모습으로 꽃망울도 상당수 많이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미니국화의 가격은 십 센티미터 포트가 삼천 원이고요. 예, 가을 꽃이라 지금 예, 먼저 꽃을 피게 해서 나왔을 뿐이지 이게 가을 끝자락까지 필 수는 없습니다. 계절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두세 달 정도만 보신다고 생각하고 구매를 해 가셔야 되고요. 구매를 하셔서도 조금 더 선선한 곳이나 예, 약간 이제 꽃이 핀 다음에는 그늘진 곳으로 가져가셔야 꽃 개화를 천천히 더디게 하면서 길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해가 쨍쨍하게 쬐면서 어, 날씨가 더운 곳에 두신다 그러면은 꽃이 금방 펴서 금방 져버리니까 개화 기간을 짧게밖에 못 보실 거예요. 예, 그 점 참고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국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 백일홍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정원이나 뭐 별장, 어, 뭐 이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큰 나무 백일홍을 어, 뭐 식재하시면 되시겠지만, 예, 마당이 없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실내 베란다에서 키우시려면 일반 백일홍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미니 백일홍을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반 목백일홍은 말 그대로 이렇게, 어, 손으로 잡아도 이렇게 다 안 잡힐 정도로 큰 나무 두께가 되면서, 어, 나무로 자라는 백일홍이고, 이런 미니 백일홍은 이렇게 목질화가 일어나도 한 새끼손가락이나 엄지손가락 두께밖에 안 되면서 여기에서 와이드가 벌어지면서 요렇게 바로 꽃이 피는 예, 백일홍입니다. 예, 일반 목백일홍, 나무 백일홍, 간지럼 나무라고 부르는 그 나무와 완전 동일한 꽃이 피고요. 예, 색깔은 그 일반 토종 백일홍과 똑같습니다. 분홍색. 다만 아까 말한 대로 목질화가 되면서 뭐 이 미터, 삼 미터, 오 미터 이렇게 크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만 숱이 계속 그득그득 들어차면서 예, 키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디야, 베란다 해가 잘 드는 데에서도 키우시면 이렇게 백일홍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목백일홍, 예, 미니 백일홍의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예, 노지에서도 가능은 하지만 낮게 크니까 그 점을 참고해서 키우셔야 되고, 노지에서 키우시게 되면 한겨울에는 예, 보온을 해주셔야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예, 미니 백일홍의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밀크 컨페티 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난 장까지만 해도 가격이 또 떨어져서 삼천 원씩 나가고 있었는데, 어, 이번 장에는 그 떨어진 가격보다도 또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이 나가고요. 밀크 컨페티, 예, 우유빛깔 색의 예, 분홍색 색종이가 뿌려진 듯한 모습. 예, 제가, 어, 지난 토요일날, 어, 분갈이 영상을 보여드렸을 때, 예, 거기에서 밀크 컨페티 큰 사이즈의 모습을 보여드렸었죠. 예, 그런 식으로 키우고 싶으시다면 이런 거 갖다가 심으셔서 키우시면서, 어, 창가 쪽에 두시면 그렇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창가가 아닌 너무 그늘 쪽에서 키우신다 하시면 색감들이 많이 빠질 거예요. 분홍색 빛감이 없고 이런 식으로 분홍색 빛감이 없는 쪽으로 많이 변화가 될 거니까, 예, 이렇게 붉은색의 색깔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빛이 아주 좋은 창가 쪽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싱고디움 밀크 컨페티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팔손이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붉은 십 센티미터 기본 화분에 잎장은 한 세네 개쯤 돼서 올라와 있고요. 여기 세 개짜리도 또 아주 앙증맞게 또 한 개의 잎이 나오고 있죠. 어떻게 보면 새 발 같기도 하고, 예, 사람이 살짝 움켜쥐고 있는 모습인 듯한, 예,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세 개의 잎장. 다른 걸 빼보면 이렇게 요것도 세 개인데 여기도 이제 또 나오려고 하는 모습 보이는 거 보이시죠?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팔손이의 가격. 아, 요거는 우연찮게 또 하나를 뽑았는데 다섯 개가 달려 있네요. 예, 요런 식으로 예, 원하시는 모양과 사이즈를 보면서 고르시길 바라겠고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팔손이의 가격은 한 포트에 이천 원입니다. 예, 노지에서는 중부에서 그냥 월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키우시다가 예, 어, 늦가을 이후에는 실내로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 지금도 그냥 실내에서 아예 키우셔도 아무 상관없고 나중에 많이 자라면 목질화가 되면서 예, 두꺼운 나무 기둥 같은 모양까지 생깁니다. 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팔손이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러, 어, 포인세치아 중에 러브유라는 종자입니다. 분홍색으로 이렇게 색감을 내고요. 예, 일반 포인세치아는 빨간색이지만 지금 빨간색 포인세치아는 입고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네, 요런 포엽이 한 세 개 정도 지어져 있고요. 가운데 이제 꽃망울 젖은 게 나중에 노란색 꽃으로 피는데 그게 진정한 꽃입니다. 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러브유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요. 예, 오늘이 팔월 일일인데 예, 팔월의 크리스마스를 연상시키듯 오늘 딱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 계절에 안 맞게 아까 보여드린 미니 국화도 있었고, 요것도 원래는 늦가을이나 초겨울쯤 많이 나오는 식물인데, 예, 이렇게 그나마 영상으로나마 미니 국화나 이거를 보면서 더위를 조금이라도 잊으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기엔 너무 더워요. <laughs> 네, 하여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포인세치아 러브유 가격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예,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예, 어, 노지에 한 십일월 이후는 있기 힘드니까, 예, 고전까지만 밖에 있다가, 예, 실내로 들이셔야 할 겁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고사리류의 식물이 들어왔습니다. 얼핏 보면 보스턴 고사리랑 비슷하지만, 예, 또 찬찬히 둘러보면 보스턴 고사리가 막 잎사귀가 꼬여있는 듯한 모습으로, 예, 확연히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특이한데 저도 실물을 처음 봐서 이게 뭔가 했는데, 예, 농장 사장님께서 에미나 고사리라고 합니다. 예, 에미야 할 때 에미야가 아니고, 예, 이렇게 받침을 보시면 에미나입니다. 에미나. 에미나 고사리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보스턴 고사리랑 흡사한 모습으로 보여진 식물입니다. 예, 수형도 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제각각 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양 혹은 길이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에미나 고사리 삼천오백 원입니다. 공중습도가 어느 정도 유지돼야 잎사귀는, 어, 갈변하지 않고 타지 않을 거고요. 너무 요 안에, 어, 물을 주고 나서 요 안 그 중앙쯤이 너무 습하거나 그러면 또 물러서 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키우셔야 됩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에미나 고사리 가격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엔젤스킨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도 풍성하게 잎장이 지금 둘, 넷, 여섯, 한 일곱, 여덟 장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요것도 토요일 날 제가 분갈이 영상으로 보였다, 아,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대품으로 키워서 잎장이 굉장히 많고 돌돌돌 말아가지고 다시 재식재한 걸 보셨다면, 예, 그런 대품을 키우고 싶으시면 요걸 식재하셔서, 어, 약간 건조하듯하게, 예, 키우시다 보면 금방 그렇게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그거를, 음, 일월 십사일인가 심어갔으니까 지금 한 육 개월 반 정도 만에 그렇게 만든 거니까, 예, 누구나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엔젤스킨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잎장은 이렇게 많이 예, 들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월 십사일 날 심었을 때 요거를 한 개 심은 건 아니었고 한 두세 개쯤 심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만 요렇게 잎장이 많은 게 아니고 팔다가 남은 잎장 한 두 개짜리 막 세 개짜리를 두세 개 심었는데 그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네, 엔젤스킨의 가격 사천 원이고 떼샷으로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하와이 무궁화 혹은 힙, 아, 덴마크 무궁화라고 불리는 히비스커스가 입, 입고가 되었습니다. 보통 매해 한 유월쯤부터 계속 입고가 되면서 늦가을까지도 판매를 하던 식물인데 올해는 정말 늦게 팔월 일일이 돼서야 첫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안 나오나 싶을 정도로 진짜 안 나왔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히비스커스, 이렇게 목질화가 살짝 돼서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이, 어, 꽃잎은 뭐 한 두세 개 펴 있고 필 것도 한 두세 개쯤 되어 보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붉은색, 예, 새빨간색은 아니고 요거보다 더 빨간 게 또 따로 있죠. 진한 분홍색에서 옅은 빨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요거는 진한 노란색, 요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히비스커스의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예, 노지에서 월동은 하진 않지만 예, 가을까지는 계속 피고 지고 굉장히 꽃 인심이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죠. 예, 그리고 다음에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베란다나 예, 어, 거실로만 들여놓으시면 겨울에 월동을 하셔서 내년도 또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히비스커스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봉선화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토종, 예, 일반 봉선화보다는 꽃 겹이 훨씬 많아서, 어, 하나의 망울을 보면은 진짜 장미처럼 생겼어요. 그죠? 예, 이렇게 완전 장미 모양과 흡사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 장미 봉선화. 예, 연배가, 어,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더 있으신 분들이라면 예, 진짜 한두 번쯤은 다들 손톱에 예, 요거를 백반하고 이렇게 잘 으깨 가지고 예, 손톱에 물을 들이셨다가 예, 첫눈 서리가 오기 전까지 예, 손톱이 유지가 되나 안 되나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게 이렇게 줄기가 굵게 돼가지고 쭉 올라가서 예, 위에는 이렇게 꽃이 펴 있고 잎사귀들이 있어요. 꽃잎과 잎사귀를 합쳐서 백반과 어울, 어, 반죽을 해서 하시면 되죠. 이렇게 되어 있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봉선화의 가격은 한 화분에 칠천 원입니다.
네, 색상은 뭐 진한 분홍색과 그 다음에 이렇게 투톤으로 된 색, 그 다음에 연한 색만 자리 잡은 색 해가지고 한 두세 가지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장미 봉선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댑싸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예, 율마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지만, 예, 요거는 이제 지금은 여름이라 이렇게 연두연두한 율마랑 거의 흡사하지만, 예, 이제 한 구월, 시월이 되면 붉은색으로 물 들면서 예, 율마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중에 씨앗 같은 게 맺혔다가 옆에 이제 씨앗이 떨어지고 나면 내년에 상당히 많은 수량이 댑싸리로 퍼질 거고요. 이렇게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댑싸리의 가격은 한 화분에 만 원이고요. 네, 주먹과 비교해 보시면 제 주먹이 이 정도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크다는 걸 아실 수가 있고, 예, 전체적인 화분을 제외하고도 댑싸리의 키로만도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쯤은 나와 있습니다. 예, 율마랑은 다르게 굉장히 보들보들한 촉감을 가지고 있고요. 율마는 좀 따끔따끔한 느낌을 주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댑싸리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셀럼 제누두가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요것도 팔손이랑 똑같이, 어, 상당수 키우다 보면은 목질화가 되면서 자라는 식물이고요. 네, 하나의 사이즈를 봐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잎장도 굉장히 많은 숫자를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못해도 이십 개가 훌쩍 넘고요. 뭐 많은 거는 한 삼십 개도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삼십 개? 아닌 것 같네요. 한 사십 개도 넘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제누드 지금 목질화가 잡힐랑 말랑 하는 것도 살짝 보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기근도 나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한 화분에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잎장이 이렇게나 많고 한데 가격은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마진율을 적게 해서 파는 가게라 추가 디씨나 서비스는 절대 없다는 점 꼭 참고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를 사도 칠천 원인 건 세 개를 사면 그냥 이만 천 원 그대로입니다. 세 개를 사니까 이만 원 조가 아니고 하나를 살 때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거라 열 개를 사든 스물한 개를 사든 가격이 곱하기 그대로라는 거 꼭 참고하고 오시고요. 하나를 살 때도 칠천 원인 거 카드를 해도 칠천 원 동일하니까 그 점은 부담 없이 오셔서 그냥 무조건 카드를 하셔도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찾아오시는 법이나 전화번호 같은 거는 맷, 어, 영상 끝자락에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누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셀럼 제누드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가 예, 어, 식물 입고 소식 전해드린 영상이었고요. 와, 지금 찍으면서도 진짜 등줄기랑 그런데 땀이 줄줄줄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어, 덥다고 다들, 어, 너무 찬물만 들이키시다 보면 또 감기 걸리거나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미지근한 물, 예, 자주자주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어, 에어컨 너무 세게 틀고 계속 주무시고 그러시다 보면 저처럼 <laughs> 코가 막히거나 냉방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여기까지 보시고, 네, 혹시라도 구독 안 하고 시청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쪽에 동그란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법이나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팔월 이일 오전 한 여덟 시 반 전후에서 실시간 방송 진행할 예정이니까 네, 어, 관심 있는 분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